안녕하세요 에디터 뚜기입니다 자 갑자기 영상이 올라와서 많이들 당황하셨을 텐데요 네 오늘은 9월 10일 오전 10시 한국 시간 기준으로 9월 11일 새벽 2시에 진행된 애플의 키노트 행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녹화를 켰습니다 아마 새벽에 진행된 방송이라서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 9월 아무래도 아이폰 11이라든지 아이패드 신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셨을 분들도 계실텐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번 애플 키노트 영상 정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 9월 10일 오전 10시 캘리포니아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스페셜 이벤트 즉 키노트 신제품 발표행사를 가졌는데요. 오늘 발표 며칠 전 공개되었던 문건에서는 세종의 신형 아이폰인 아이폰 11, 아이폰 11 프로, 아이폰 11 프로 맥스, 10.2인치 보급형 아이패드 7세대, 아이패드 프로 신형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거라는 추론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애초에 문건에서 공개가 되었거나 키노트 이전에 루머로만 구성했던 그런 제품들 소식에 비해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키노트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애플의 게임 플랫폼인 애플 아케이드와 애플 TV에 대한 이야기로 이번 키노트의 포문이 열렸는데요, 애플 기기를 사면 애플 TV를 1년 동안 무료로 구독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내용과 월에 4.99달러의 구독료를 지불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을 거란 이야기였습니다. 어, 또한 가족끼리 공유가 되며, 11월 1일 약 100개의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자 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아이패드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어 일단 아이패드 OS는 10월 1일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베타 버전 출시 당시에 많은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왔었기 때문에 아시지라 믿습니다 어, 대신에 아이패드 신제품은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신형 모델이 나오기를 기대하셨던 분들이 있었을 텐데요 어, 안타깝게도 7세대 아이패드 제품 하나만 출시되었습니다 10.2인치 레티나 디스플레이 3.5백만 픽셀을 갖춘 제품이고요 현존 PC보다 2배 빠른 성능과 3.7배의 시야각 이런 스펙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만 오늘 발표 중 제일 아쉬웠던 부분 중 하나인 A10 퓨전 칩셋 장착 사실과 애플 펜슬 1세대 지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일단 A12 정도의 칩셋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점에서 다들 조금 기대를 하고 있었을 텐데요. 여기에 애플 펜슬 역시 2세대가 아닌 1세대를 지원을 한다고 하니 그 아쉬움이 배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혁신스럽습니다. 329달러 무려. 그리고 교육용 에디션으로 구매했을 시2 9 9달러에 구매를 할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성능에 비하면 이 가격대가 당연하다는 이야기도 뭐. 종종 들리곤 합니다. 자, 다음은 애플워치 5 출시입니다. 전작 들에비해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 보입니다만 특별히 추가된 기능으로는 어레이존 디스플레이. 이미 삼성 핸드폰엔 탑재가 된이 기능이 애플워치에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뭐 이제는 시계 화면을 따로 켤 필요 없이 항상 화면에서 시계를 확인해 볼수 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나침반 기능이라든지 에르메스와 나이키와 함께 하는 새로운 디자인 브랜드로 출시가 될 거라고 합니다. 9월 20일부터 스토어에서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뭐 사실 이 밖에도 뭐 심박수 측정 기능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건강 기능, 지하철에서도 지하철 결제 뭐 이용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사용이 되지 않았던 기능들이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로 애플워치 5도 우리나라에서 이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기대가 되고 있진 않고요. 희소식이라면 애플워치3의 가격이 5 출시로 인해 199달러로 인하되었다는 점입니다 애플워치5의 가격은 3, GPS가 399달러 셀룰러 포함 모델이 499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예상했던 것처럼 아이폰11에 대한 이야기는 역시 빠지지 않았는데요 그동안에 뭐 키노트 이전에 발표되었던 루머들이 크게 틀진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이폰11, 아이폰11 프로 아이폰 11 프로 맥스와 같이 기존의 루머에서 어 발표가 될 거라고 했던 제품들 세 가지가 모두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다만 좀 기능적인 면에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요. 뭐 별도의 출시국가 발표가 어떤지라 한국에서는 언제 출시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iOS 13의 출시일은 9월 20일. 아이폰 11과 프로의 배송 시작일이 9월 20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탑재되어 출시되거나 출시 이후 업데이트를 제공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일단 기존에 유출되었던 인덕션 카메라, 네, 역시 예상대로였는데요. 유출된 디자인보다는 조금 더 이쁘게 나온 건 사실입니다. 아이폰 11은 듀얼 카메라 인덕션, 아이폰 11 프로는 트리플 카메라 인덕션인데요. 아이폰 11부터 보자면 6.1인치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 돌비 아트모스 사운드, 12 메가픽셀 와이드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를 장착했다고 합니다. 어, 바로 어떤 기능이냐 하면은 그간 삼성이나 LG에서도 쉽게 볼수 있었던 트리플 카메라나 펜타 카메라와 같이 어, 동시에 세장 내지는 다섯 장의 사진을 찍어서 광각, 일반화가 그리고 초광각까지 사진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기능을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카메라 자체의 성능과 결과물 자체는 뭐 그런 것들과는 상당히 달라 보입니다. 아이폰에서 그토록 자랑하는 인물 모드는 기본이고 야간 모드를 탑재해서 야간 사진에서의 보다 큰 전문성을 탑재. 4K 60프레임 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게 되면서 타임랩스라든지 시네마틱 스테빌라이징과 같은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탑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좀더 비디오를 전문적으로 촬영하고 어, 그런 기기들을 사용을 해왔던 분들에게까지 매력을 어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뿐만 아니라 전면에 달린 카메라로도 4K 영상을 충분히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A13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했고요. 방수, 방진 기능 역시 탑재되어 있고 아이폰 XR 보다 1시간 더 배터리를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가격은 생각보다 착합니다 가장 작은 모델인 64GB부터 699달러로 판매한다고 하네요 뭐 근데 그에 반해서 아이폰 11 프로는 카메라에 있어서는 좀 칼을 갈고 나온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일단 뭐 컬러가 추가되긴 했습니다 미드나잇 그리이라는 새로운 색상이 출시가 되었고요 색상이 개인적으로 좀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일단 6.5인치와 5.8인치 두 모델로 나오며 훨씬 큰 모델이 맥스 모델입니다 뭐이 밖에도 앞서 얘기했었던 뭐 돌비 아트모스 사운드라든지 햅틱 터치, 뭐 슈퍼 레티나 XDR 같은 기능을 탑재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뭐 표현도 어렵고 그냥 뭐 디스플레이가 좋다 사운드가 좋다 이 정도 뜻으로 밖에 받아들이지는 않아요 사실 제품을 실제로 받아서 보고 어느 정도 체감을 해 보기 전까지는 뭐 쉽게 와닿는 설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카메라는 망원, 와이드, 울트라 와이드 3 종을 갖고 있습니다. 덕분에 더 극단적이고 어두운 상황에서도 촬영이 가능하고 비디오 촬영에서도 아주 좋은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기존의 테네스보다 4시간 더 배터리 사용도 늘었고 무선 충전과 고속 충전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드디어. 게다가 아이폰 11 프로 모델을 해서 18W 고속 충전기가 드디어 기본으로 되어 있다는 소식은 굉장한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뭐 루머로 돌렸던 뭐 에어팟과의 충전 공유, 뭐 영무선 충전 등의 기능들은 없어서 좀 혁신적이진 않다라고 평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뭐저 역시 이분을 좀 기대를 했고 갤럭시 S10과 뭐 노트 10에서 이런 기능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역시 뭐 패드나 워치와 마찬가지로 제일 큰변화는 가격입니다. 999달러 모델부터 판매 시작이고요. 프로맥스는 1 0 9 9 9달러부터 판매된다고 합니다. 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아이폰 8과 아이폰 10 아래 가격이 각각 449달러와 599달러로 인하되어서 판매된다고 합니다. 근래 애플스럽지 않은 가격 행보 같은데요. 존버 하셨던 분들은 소리를 지르셔도 될것 같은 부분입니다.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약간 희소식인 부분들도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새 아이폰의 뭐 괜찮은 카메라 성능부터 시작을 해서 이전 아이폰을 반납을 하면 새 아이폰을 상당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것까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한국에는 정식 출시가 언젠지 한국, 애플 코리아 공홈에도 명시가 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나중에 참고를 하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쨌든, 뭐, 옛날 만큼 크게 혁신이 있다라고 뭐 평가를 할수 있는 애플 제 신제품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확실히 다른 스마트폰들보다 향상된 성능 그리고 상당히 괜찮은 성능으로 출시가 된 제품인 만큼 꼭 빨리 출시가 된는 대로 한번 써보고 싶은 핸드폰이긴 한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뚝테크 어떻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어쨌든 이 아이폰 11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를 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오늘 뚝테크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또 봐.